이번 시간에는 천체의 남중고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중고도라고 하는 건 보통 남쪽 자오선상에, 천체가 남쪽 자오선상에 위치했을 때의 고도를 남중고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남쪽, 정남쪽을 바라봤을 때 그 별 또는 그 천체가 위치한 곳의 지표면에서부터의 각거리, 여기를 보통 남중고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남중고도를 이해를 하려면 우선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일주권이라고 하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남쪽을 본다라고 하는 건 별이 어느 쪽에서 떠서 어느 쪽으로 지느냐에 대한 문제인데, 자, 일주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이제 별은 일주권에서 어, 항상 하늘에 떠 있는 주극성이 있는가 하면 우리가 아, 동쪽에서 별이 떴다가 서쪽으로 진다라고 하는 출몰성이 있고요. 별들 중에는 아예 내 관측자 위치에서 전혀 관측이 되지 않은 전몰성이 있어요. 일반적인 일주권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출몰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출했다 뭘 하니까 떴다 진다라는 이야기예요. 지구의 자전이 서에서 동쪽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별은, 모든 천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집니다. 자, 그런데 일주권에 대한 개념을 기억을 하려면 우리는 이제 이게 천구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게 지표면이에요. 어떤 관측자가 여기 서 있다라고 전제를 하면, 자, 우리가 북극성을 바라봤을 때 여기를 뭐라고 부른다? 천구의 북극, 이렇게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천구의 북극을 바라보고, 다시 말해서 북극성이 있는 쪽을 바라보고 지표면, 여기가 지표면, 지평선이니까 지평선과 가장 가까운 거리를 뭐라고 한다? 북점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반대쪽이 바로 남점이 되겠지요. 자, 그런데 이 천구의 북극과 천구의 남극을 지나는 선의 수직선, 이 수직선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적도예요. 그래서 이게 적도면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기억하실 게 모든 천체의 일주권은, 모든 천체의 일주권은 나란합니다. 뭐랑? 적도면과. 항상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적도면과 항상 나란한 게 뭐다? 일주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자, 이게 자전축이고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적도예요. 근데 별이 여기 떠 있는데 실제로 이 지구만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별은 가만히 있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실제로 지구는 가만히 있다고 생각하고 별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겠죠. 그러면 얘가 움직이는 면하고 이 적도면이 항상 수평을 이룹니다. 그래서 항상 일주권은 적도면과 나란하다. 그래서 여기 적도면과 지평선이 만나는 여기가 동점이고요. 여기가 서점이에요. 그래서 어떤 별이 동쪽에서 뜬다고 해. 만약에 적도면상에 있는 별이면 여기서 떠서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져요. 어떤 별이 여기서 뜬다 그러면 이렇게 떴다가 이렇게 져요. 항상 적도면과 나란하게 별은 떴다 졌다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적도면에서 만약 별이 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관측자가 여기 서 있었을 때 별이 여기 와 있으면 실제로 남쪽에서 남쪽을 바라봤을 때 가장 높은 고도에 떠 있어요. 그래서 이 별의 고도가 이 이때의 별, 그러니까 남쪽 정중앙에 떠 있을 때의 별의 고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남중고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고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 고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평선에서, 지평선에서 수직권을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 서 있는 요곳이 천정이잖아요. 천정. 천정을 따라서 올라간 각거리를 뭐라고 한다? 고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남쪽 정중앙에 있을 때의 고도니까 남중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천체 남중고도를 매번 이렇게 관측을 통해서 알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계산식을 통해서 간단히 찾아보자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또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게 뭐다? 자, 북극성의 고도는 뭐랑 같다? 그 지방의 위도와 같다. 우린 기본적으로 이거 하나는 알고 있어요. 그쵸? 여기가 북극성의 고도예요. 북극성의 고도. 북극성의 고도는 그 지방의 이도와 위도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위도는 알 수 있어, 쉽게. 예를 들면 서울 같은 경우는 삼십칠 점 오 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는 구십 도죠. 그럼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여기 값, 여기 값은 백팔십 도에서 이 구십 도를 뺐어. 그러니까 구십 도 중에, 구십 도 중에 뭘 빼면 돼? 북극성의 고도를 빼면 되는데, 고도는 우리가 모르더라도 뭘 할 수 있다? 그 지방의 위도를 알 수 있다. 그래서 구십 도에서 그 지방의 위도 값을 빼면 뭐가 나와? 지금 현재는 고도가 나와요. 어떤 고도? 남중고도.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남중고도를 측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구십 도에서 그 지방의 위도값을 빼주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 전에 이렇게 떴다 지는 별이 있죠. 그럼 이 별은 적도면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적도면, 그 지방의 적도면에, 적도면이 지평선과 이루는 각이 바로 여기죠. 그런데 이 별은 적도보다 이만큼 아래에 있어요. 자, 적도에서 그 별까지 이루는 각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적위라고 이야기를 해요. 적도좌표계에서 적위라고 하는 것은 적도면과 이루는 각도예요. 적도면 위쪽으로 있을 때의 적위값은 플러스, 적도면 아래쪽에 있을 때는 적위값이 마이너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따라서 이 별의 고도를 측정을 하려면 이 별의 남중고도는 이 적위값만큼 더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값을 더해주니까 낮아지겠죠. 따라서 남중고도라고 하는 것은 구십 도 빼기 위도 플러스 적위 해주면 그 지역의 남중고도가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서울에 보통 적위가 삼십, 아, 위도가 삼십칠 점 오 도 정도 이야기합니다. 어떤 별의 적위가 플러스 이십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적위가. 이때 이 별의 남중고도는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H는 구십 도 마이너스 삼십칠 점 오 도 플러스 이십 도 이렇게 구하면 그 지역의 남중고도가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물론 그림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지만 그림을 굳이 구이, 어, 그리지 않아도 우리가 항상 알 수 있는 거, 이 남중고도식이 구십 도 마이너스 위도 플러스 적위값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중고도에 대한 식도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어, 좋겠습니다.